아침부터 낮 시간 동안은 과일을 따먹고 동물을 사냥하는 것, 그리고 밤이 되면 그런 무서운 천적들을 피해서 먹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간헐적 단식. 아주 간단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Sprint Interval Training입니다. 간헐적 단식, 특히 간헐적 저녁 단식이라고 하면 다들 너무 힘들다, 배고파서 못 참겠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시시대를 생각해 보십시오. 원시시대에는 대낮에 우리는 활동을 해야 됩니다. 과일을 따먹고 동물을 사냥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숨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땅한 음식도 준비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식사 시간 자체를 조절하는 것, 이것이 바로 간헐적 저녁 단식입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하지만 그 효과는 상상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 단백질을 만들어주는 성장 호르몬, 이 성장 호르몬의 분비를 무려 이천 퍼센트, 스무 배 증가시킵니다. 이 얼마나 효과적인 간헐적 단식입니다. 그리고 이 단식을 하는 동안에도 결코 가만히 있거나 쉬지 않고 저처럼 이렇게 강력한 고강도 Sprint Interval Training을 하는 것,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인시, 세포의 인슐린 수용체의 능력 활성화시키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건강의 시작이고, 그것이 바로 성장 호르몬의 지속적인 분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세포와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그것을 만들게 조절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성장 호르몬입니다. 이 성장 호르몬을 극대화합니다. 단지 젊을 때 증가했다가 나이 들면서 점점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노화의 곡선과 거의 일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장 호르몬만 점점점 증가시키게 되면 우리의 노화는 방지되고, 그리고 reverse aging, 역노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저희 모토인 이십 대의 몸으로 이백 살까지, 정말 이제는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저와 함께 이 짧고 폭발적인 Sprint Interval Training, 그리고 간헐적 저녁 단식, 딱 이 두 가지의 활동만으로 보다 젊고 건강하고 활기찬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